사도신경 하심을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삼백십 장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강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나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 아버지, 감당할 수 없는 죄에 눌리고 의도치 않은 실수로 억울함을 당할 때 도피성이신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판단하지 않으시고 든든히 보호해 주시는 주님 품 안에 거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죄 가운데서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놀라운 도피성의 소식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게 하시고 그 놀라운 주님의 탄생을 기뻐 즐겁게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을 늘 붙잡아 주시고 분열도 또 다툼도 분쟁도 다 막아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평화가 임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전 세계의 평화를 더하시되 하나님 전쟁은 멈춰지고 하나님의 샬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주 오늘교회의 놀라운 부흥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전도할 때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강력한 기름 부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또한 열매와 결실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시고 환우분들을 치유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차량 구입을 했습니다. 하나님, 나머지 모든 재정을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강력한 능력과 권세가 하나님의 교회 위에 저들 인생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수요일로 하나님 기도회로 모입니다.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주의 제단에 와서 기도하며 예배하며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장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라.
부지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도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부르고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라.
피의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더라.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으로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
이에 그들이 납달리 산지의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 헤브론과
그리고 동쪽 유다 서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하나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으로서 누구든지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은 실수로 살인한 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도피성을 정하게 하셨습니다. 이 성읍으로 도피한 자는 재판을 받거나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서 살다가 자기 성읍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갈릴리 게데스, 세겜, 헤브론, 베셀, 길르앗 라못, 바산골란을 도피성으로 구별했다는 것입니다. 일 절이죠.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땅 분배가 끝난 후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도피성 제도를 확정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정착과 법 집행에 있어 이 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인간의 편의나 필요에 앞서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삶의 중요한 결정이나 새로운 시작 앞에서 우리는 세상의 법이나 관습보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먼저 우리를 지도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초는 하나님의 명령 위에 세워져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이죠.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도피성 제도는 모세의 율법, 다시 말해서 민수기 삼십오 장과 신명기 십구 장을 통해 이미 주어진 명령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새로운 법을 만든 것이 아니라 기존의 하나님의 율법을 충실히 집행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새로운 신념이나 유행을 따르기보다 변치 않는 성경의 가르침을 충실히 따르고 실천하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전통이나 유행이 아닌 성경 말씀의 연속성 위에 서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이죠. 시작.
우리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불로 경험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호자를 피할 것임이라.
도피성은 고의가 아닌 부주의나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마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살인죄와 우발적 치사죄를 명확히 구별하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법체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도피성이 없다면 복수의 악순환이 끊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실수나 약점을 과도하게 비난하고 정죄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도피성 제도는 우리에게 판단에 앞서 동기를 신중하게 살피는 지혜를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의 실수를 아시며 우리에게 긍휼과 보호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이죠. 시작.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이 피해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도피성에 도착한 자는 단순히 숨는 것이 아니라 성읍문 어귀에서 장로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자신의 사건을 설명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도피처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정한 심사와 인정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도의 오용을 막기 위한 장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도피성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피하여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그저 숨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을 통해 주님의 교회인 성읍으로 받아들여진다는 것이죠. 구원의 확신은 개인적인 믿음과 공개적 고백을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이죠. 시작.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무리 중에 그 이웃을 죽였음이라.
장로들의 심사를 통과하여 도피성 안에 머문 자는 피해 복수자인 복수할 권리를 가진 친족의 위협으로부터 완전하게 보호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보호받아야 될 생명을 끝까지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본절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보호를 보여주고 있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을 때 사단이나 과거의 죄가 우리를 정죄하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영이 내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하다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이죠. 시작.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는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시니라.
도피성 거주의 기간은 정해지지 않고 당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였습니다. 대제사장의 죽음은 일종의 대속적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죽음으로써 이스라엘 전체의 죄가 상징적으로 사해지고 살인자 역시 자유를 얻고 본향, 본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대제사장의 죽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강력하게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단번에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죽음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의 형벌로부터 영원한 자유와 안식인 본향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날마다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팔 절이죠. 시작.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여섯 도피성의 이름과 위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 서쪽인 요단 서편의 셋, 동쪽인 요단 동편의 셋, 총 여섯 성읍을 지정했습니다. 게데스는 북부 갈릴리의 산악지대에 위치해 있는데 처음에는 납달리 지파에게 분배되었다가 후일 도피성으로 지정이 되었다는 것이죠. 헤브론은 처음에는 유다 지파에 분배되었다가 후일 도피성으로 지정되었습니다. 한편 이곳은 갈렙이 정복한 적이 있는데 원래 이름은 기럇 아르바로 불려졌다는 것입니다. 베셀은 지역 분배 시 처음에는 루벤 지파에게 분배되었다가 후일에 도피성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길르앗 라못은 갓지파에게 분배되었다가 후일 도피성으로 지정이 되었다는 것이죠. 바산골란은 므낫세 지파에게 분배되었다가 후일 도피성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게데스는 성전 되신 그리스도를, 세겜은 어깨를 뜻하는 정사를 어깨에 맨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제를 뜻하는 헤브론은 신자로 하여금 하나님과 교제케 하시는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벳셀은 성도들이 피할 성채 되시는 그리스도를, 길르앗 라못은 성도들로 하여금 높은 하늘에 앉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산골란은 기쁨을 뜻하는 골란, 이 말은 성도들에게 기쁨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읍들은 이스라엘 전역에서 접근하기 쉽도록 전략적 요충지에 고르게 분배, 분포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도피성이 전역에 고르게 배치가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구원의 길은 누구에게나 어디서든 열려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은 특정 계층이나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민족과 모든 사람에게 쉽게 접근 가능하도록 베풀어졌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구 절이죠. 시작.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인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자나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도피성의 혜택은 이스라엘 자손뿐만 아니라 그들 중에 거주하는 거류민인 이방인에까지 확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과 자비가 민족적 경계를 초월하여 모든 인간에게 공평하게 적용됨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피성이 거류민에게도 열려 있었듯이 그리스도의 복음은 인종, 국적, 사회적 지위를 초월하여 모두에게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그리스도 안에서 피난처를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열린 자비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직분, 성별, 헌신 정도, 신앙 연수 등의 조건과 상관없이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의 보호자이시며 소망이심을 굳게 믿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삶의 기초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어야 됨을 다시 한번 오늘 이 새벽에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또 세상의 법과 관습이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우리를 지도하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성경 말씀의 연속성 위에 서 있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 또 주님 위에 우리 모든 것들이 서 있어야 됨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확신은 개인적인 믿음 또 공개적인 고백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또 공개적인 신앙의 고백이 이루어짐으로 신앙의 성숙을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원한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온전히 입성할 수 있는 은혜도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복음은 누구에게나 어디에선 열려 있어야 됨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교회로 들어오는 모든 자들에게 편견 없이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이단을 제외한 모든 자들에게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은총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텃세는 물러가고 하나님의 긍휼과 관용만이 하나님의 교회 위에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 받으시고 능력으로 우리를 채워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